안녕하세요. 3개월 동안 직접 달린 초보 러너의 슬로우 조깅 솔직한 후기로 찾아왔습니다. 이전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절박한 마음에 갑자기 매일 달리기를 시작하게 되었는데요. 저는 처음부터 힘들거나 다치면 절대 꾸준히 할 수 없다는 생각 하나로 슬로우 조깅으로 시작했습니다. 그 결과 3개월이 지난 지금 저는 주 4회 이상 3km에서 6km 정도를 숨차거나 힘들지 않게 일상처럼 잘 달리고 있습니다. 이제 이러다가 10km도 달릴 수 있겠는데 라는 행복한 생각까지 해봅니다. 처음 시작할 땐 상상도 못했던 일이라 스스로도 놀라울 뿐이에요. 먼저 제가 3개월 동안 슬로우 조깅을 하면서 가장 중요하다고 느낀 점을 말씀드려 볼게요. 저는 처음에 러닝과 조깅도 구분 못했었는데요. 아주 쉽게 설명하면 러닝은 약간의 훈련 느낌이고 조깅은 건강을 위한 루틴한 운동 느낌입니다. 저는 속도나 페이스로 말해주는 게 이해하기 편해서 페이스로 말씀드려 볼게요. 개인차가 크지만 대략적으로 페이스가 7분 넘어가면 조깅, 7분 이내면 러닝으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저는 요즘 7분에서 8분 페이스로 달리고 있으니 아직 조깅만 하고 있는 거죠. 슬로우 조깅은 말 그대로 느린 조깅이니까 8분 30초 그 이상의 페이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럼 어떻게 달리면 될까요? 이것저것 적용해 본 것 중에 제가 항상 신경 쓰는 세 가지 유의할 점이 있는데요. 이 중 하나라도 안 지키면 달리는 게 힘들어지더라고요. 첫째는 상체는 바르게 세웁니다. 저도 모르게 등이 굽어져서 의식적으로 등과 허리를 바르게 펴고 어깨와 팔은 힘을 빼줍니다. 둘째, 보폭은 작게 합니다. 제 생각에는 이게 부상 없이 달릴 수 있는 핵심 포인트인 것 같아요. 발이 내 몸에서 멀리 나가지 않고 내 앞에 가볍게 떨어지도록 하고요. 발은 약간 앞꿈치부터 떨어진다고 생각을 해야지 뒤꿈치부터 쿵 떨어지지 않더라고요. 세 번째, 숨차거나 힘들지 않을 정도로 속도를 조절합니다. 그럼 이제 제가 슬로우 조깅으로 3개월 동안 어떻게 성장했는지 월별 변화를 공유해 드릴게요. 저는 처음 한 달을 연속으로 30분 달리는 것을 목표로 매일 30분씩 걷기부터 시작했습니다. 운동이라고는 하나도 안 하던 저도 30분을 연속으로 달리는 데는 일주일도 안 걸렸습니다. 슬로우 조깅으로 느리게 달렸기 때문에 가능했던 것 같아요.
두 번째 한 달은 몸보다는 마음이 힘들었는데요. 30분을 연속으로 달렸다는 기쁨도 잠시 나는 왜 이렇게 느리지? 남들은 다 빠르게 뛰는 것 같은데 하는 생각에 사로잡혔어요. 거리도 조금만 늘리면 힘들어서 3km에서 늘어나지 않으니 마음이 조급해졌습니다. 그러니 달리기 하러 나갈 때마다 좀 쉬어볼까 하는 갈등도 많이 했습니다. 그럴 때마다 힘들면 그냥 걷자고 스스로를 다독이면서 달리러 나갔습니다. 지금 생각해보면 그때가 바로 제 기초 체력이 조용히 쌓이는 시기였던 것 같습니다. 힘든 시간들이 지나고 70일 정도가 지나니 저도 모르는 사이에 거리도 늘고 페이스도 빨라졌습니다. 이제 5km가 기본이 되었어요. 페이스도 지난달에는 8분에서 8분 30초였는데 이제는 7분에서 8분으로 1분 가까이 단축이 되었어요. 5km를 달리게 되면서 자신감이 생겼고 이제 10km 달리기라는 새로운 목표를 꿈꿀 수 있게 되었습니다. 저는 슬로우 조깅을 통해 속도보다 꾸준함이 훨씬 중요하다는 것을 깨달았고요. 초반에 다치거나 지쳤다면 저는 이 5km를 매일 달리는 기쁨을 누리지 못했을 거예요. 여러분도 평생 지속 가능한 러닝 습관을 만드시기를 응원합니다. 오늘도 부족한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